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차트 나침반의 길잡이 봉선장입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제 로봇 대장주이죠. 자, 저번에 이어서 다시 한번 지금 오늘 좀 이제 오늘 전체로 지수가 전체로 반등이 나왔는데 이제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려고 일단은 또 오늘 이제 이슈도 나온 것도 있고 엠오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면서 이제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제가 주주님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뭐 국내 정치 이슈가 계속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일론 머스크 기술주, 트럼프의 이제 정책, 외교나 정책 관련주, 이 정치적인 거 이거 계속 체크하셔야 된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 이게 이십오 년도로 계속 흐름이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십사 년도 얼마 안 남았어요. 이러면서 이십사 년도 이어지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정치는 문-, 국내 정치는 어차피 일시적으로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일반적인 테마로 짧게 가는 게 많습니다. 이런 거는 대응이 꼭 되시는 분들, 대응이, 왜냐, 주가 급등락이 워낙 심해요. 이거 뭐 잘 보면은 수익 본다고 하는데 잘못 물리면은 그냥 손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자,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일단 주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체크해야 될 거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이제 에이아이랑 기본적으로 이제 재건, 뭐 재건은 이제 뭐 쉽지는 않아요, 당연히. 근데 이제 트럼프가 전쟁을 종결시키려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휴전에서 이제 평화로 평화협정을 가겠죠. 근데 이게 단계적으로 가면서 재건이 중간중간에 계속 움직여 줄 거고, 지금 이제 에이아이, 이제 에이아이는 산업이 지금 인공지능, 뉴럴링크, 일론 머스크에서 로보택시, 자율주행, 거기에 이제 우주항공까지 엮여 있습니다. 자, 그래서 꼭 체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러면서 로봇 산업이 천천히 조금 조금씩 지금 시동을 걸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 제가 대비를 하셔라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여기에 다 언급해 드린 거예요. 제 길잡이 방에 오시면 다 정보 공유해 드리니까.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기 앞서 우리 주주님들, 자, 제 영상 보시면서 제 영상 봉선장의 길잡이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딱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자, 그럼 오늘 나왔던 이슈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엠오유가 나왔는데 이제 이롭이라는 이제 의료용 기기 로봇과 해서 이슈가 나왔어요. 호재가. 일단 뭐 오늘 호재가 나왔지만 전반적으로 지수가 반등을 하면서 오늘 같은 경우 그래도 나름 이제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일단 뭐 대부분 아시다시피 이 이제 의료용 이제 의료에도 이미 로봇은 이제 여러 가지 장비들이 도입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오늘 엠오유를 통해서 이제 개발에 추가적으로 나선다. 이 로봇팔에 대해서. 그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 이제 나온 거고. 근데 이제 이거 추가적으로 이제 계속 개발이 되면은 로봇팔에 개발이 되면은 근데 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더 지금 뭐 실적이든 추가적인 진-, 이제 엠오유가 다른 곳과도 이제 더 투입이 되면서 더 이제 나오겠죠. 이제 그렇게 해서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일단은 큰 지금 주가의 반등은 이제 기대감은 없어요. 이걸 해서 엠오유가 뭐 나왔다고 하지만 지금 실질적으로 이 엠오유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주가에는 큰 반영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상 말씀을 드리면은. 하지만 이걸 계기로 인해서 뭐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좀 더 이제 사업 분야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좀 더 이제 확장을 할 수가 있다. 요렇게 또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이제 뭐 휴머노이드나 이제 그런 사족 보행뿐만 아니라 이제 협동 로봇에서 이제 의료용 기-, 이제 팔 이제 로봇까지도 이제 도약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트럼프 이 기 이제 트럼프 사단의 정책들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 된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지금 이제 트럼프 이 기랑 이제 <clears throat> 일론 머스크 어차피 같이 있었잖아요. 이제 당선될 때. 당선될 때 그러면서 지금 이제 트럼프 이 기가 이제 자율주행 규제에 관해서 이제 지금 완화를 할 거다. 거의 이제 거의 확실시 되는 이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는데, 그러면서 지금 이제 구도가 바뀌었다고 하는 거죠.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엠이 이제 포기를 하면서 이제 테슬라가 뛰어드니까 지엠으로서 이제 앞으로 전망상 이제 힘들다 보니 이제 철수를 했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구도가 이제 구글 대 테슬라 이렇게 이제 바뀌었다고 보는 거죠. 경쟁 구도가 나오는. 일단은 뭐 말씀을 드리면은 일론 머스크는 지금 어차피 자동차 산업을 이제 로봇과 하면서 계속 이제 추진했던 사람이고, 그러면서 일단은 이게 되게 웃긴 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 자율주행 규제 완화가는, 완화라는 게 일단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쪽 일론 머스크가 유리한 쪽으로 사업을 할 수가 있도록 버려 이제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이 두 티, 두 기업의 경쟁이 어떻게 될지는 지금 봐야 되는데, 일단 일론 머스크 자체가 여기는 이제 어쨌든 자동차 산업이잖아요. 구글은 회사 자체, 기업 자체 이미지가 다들 아시다시피 틀립니다. 자, 구글은 이제 자체 내에서가 아니라 이제 혼자서 하는 게 아니죠. 근데 테슬라는 일반적으로 막 따지고 보면은 자동차, 전기차 사업, 산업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인 거고, 로봇과 같이. 그래서 양강 구도가 나와서 형성할 거라고 하는데, 일단 추후가 이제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원래 일론 머스크가 이제 작년 시월에 발표를 했지만 이제 트럼프가 될 걸 알면서 지금 이제 딱 트럼프가 대선 될수록 이거를 더 타이밍상 잘 맞, 타이밍상 잘 이렇게 맞물려서 더 속도를 내려고 추진하고 있죠. 엄청나게.
그러면서 이제 테슬라는 뭐 이제 캘리포니아 이제 텍사스에 이제 출시하려고 하는 거 이제 하려고 하지만 내년에 일단은 정부 당국과도 협의로 진행 중이라고 이제 언급을 했고요. 일단 뭐 말씀을 드리면은 그러면서 여기 밑에 밑에 나온 내용은 이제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은 현대차가 이제 이 구글 구글에 붙어서 이제 파운드리를 이제 할 거다, 이런 거를 또 이제 내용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일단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면은 간단하게 이 뭐 일단 뭐 로봇은 아니지만 이 로봇 택시 이제 무인 택시 자율주행 이 택시에 의해서 지금 뭐 구글이랑 이제 테슬라랑 이제 이렇게 아마존이 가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여기가 구글 웨이모가 일 등이지만 그 다음에 아마존이고, 근데 보시면 테슬라 일론 머스크의 사업력이 엄청나죠. 그러기 때문에 이게 한동안 또 이제 이슈가 어떻게든 몰아갈 겁니다. 이렇게 몰아간다는 게보다 좀 더 여기에 이제 경쟁력 구도를 하면서 지금 이제 구글과 테슬라냐 아마존이냐 이렇게 삼각구도나 아니면은 구글과 테슬라 이렇게 가면서 또 어느 정도 이제 <clears throat> 실적을 내려고 하겠죠. 그러만큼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추진할 거고, 그러면서 이제 자율주행 에이아이가 가면서 이 생산성 로봇 이제 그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자동차인데 왜 영, 로봇이 연관이 되냐? 일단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은 고령화 시대라서 인력난입니다. 고령화 시대로 지금 국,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에 이제 인력난이 있습니다. 특히나 그러면서 지금 공장이 뭔, 공장이 뭐냐? 공장이 다 기계화죠. 기계화. 기계화예요. 기계화. 기계화가, 기계화, 기계화가 뭐냐? 다 로봇입니다. 로봇. 로봇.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체크를 해보는 거고, 자, 일단은 뭐 주주님께서 이제 본업 바쁘시면서 이제 뭐 어떻게 대응하는지 어렵다 하시면은 이제 일단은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게 이 로봇은 제가 이 로봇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천천히 느긋하게 보셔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느긋하게 일단은 모아 가셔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른 거 어떤 거 좀 더 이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거 이제 주주님들 부자 되시라고 제가 어떻게 해드리고 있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제 길잡이 정보 공유방입니다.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우리 주주님들 편하게 이슈전에 주가 관련된 거 이렇게 이제 반등할 종목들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이제 체크해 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을 드렸죠. 지금 오징어 게임 투 핫하죠. 이거 말고도 지금 이제 덱스터 말고도 관련주들 아티스트 스튜디오나 유나이티드 이런 것들 지금 연말 연시에 이제 갈 종목들 뭐 엔터 관련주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하시면은 짧게 짧게 라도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뭐 지금 보시면 루닛 말고도 이렇게 이슈 내용들을 체크를 해드리고, 그리고 말씀드리면은 이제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게 자료를 준비해놨어요. 자료를 이렇게 준비해놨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다음에 준비해야 될 이슈 종목들을 요렇게 요렇게 체크해드렸어요. 요렇게 해서 다 이제 보시면은 제가 길잡이 해드린 대로 따라만 와주시면은 이렇게 빨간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퓨런티어. 자, 제가 이렇게 정치 이런 테마 관련주도 이렇게 힌트 드렸고, 그리고 이제 퓨런티어, 지금 퓨런티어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자, 십이월 십칠일날 드렸어요. 십칠일날. 자, 이만 칠천 원대에 이만 팔천오, 이만 팔천오백 원이었죠. 이만 팔천오백 원에 드렸는데 어떻게 됐느냐. 자, 한번 볼게요. 자, 퓨런티어 보시면은 자, 이만 팔천오백 원에 십칠일날, 십칠일날 이날 드렸어요. 이날. 이날 십칠일날 이날 드렸어요. 이날 드리고 바로 싸줬죠. 그래서 제가 짧게 슈팅 보시고 다시 모아 가셔라 말씀드렸어요. 자율주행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끝나지 않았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렇게 우리 주주님께서 제 방에 길잡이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길잡이 해드린 대로 수익을 이제 빨간불을 보실 수가 있다. 자, 그러시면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말씀을 드리면은 자, 우리 주주님들 제 번호이고요. 제 번호로 로봇, 자, 차트 나침반 로봇, 제 봉선장 길잡이가 마음에 드시면은 이렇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남겨주신 분들만 승인 요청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앞선 내용에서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이제 글로벌 시대로 다들 전체적으로 지금 향후 미래의 이제 사 차 산업들이 다 뻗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냥 실적이나 어쨌든 기술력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더 진, 올라가기 위해서 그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말씀을 드리면은 계속 실질적으로 개발과 연구개발 알앤디를 하면서 투자하면서 확장 중이에요. 그런 거를 또 하나 말씀드린 게 왜 준비된 회사라고 말씀을 드리죠. 준비된 기업만이 계속 더 올라가고 성장할 수 있다. 자, 말씀을 드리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일전에 나왔던 건데 이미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대선이 됐, 됐을 때 나왔던 거지만 이제 트럼프 대선이 당선이 됐을 때 나온 거지만 이미 이제 이미 이제 지사를 이전하면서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다. 그만큼 이제 뭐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 휴머노이드 말씀을 드렸죠. 휴머노이드 이족 보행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사족 보행이든 이제 스카, 계속적으로 이제 진출을 하기 위해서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해외에서 이제 공장 산업화로 이제 기계화로 엄청나게 많이들 이제 수요가 계속 늘어날 거다. 앞으로 이 휴머노이드 말씀을 드리는 게 휴머노이드가 휴머노이드가 이십오 년부터 이제 이십육 년, 이십육 년부터 계속 이제 이십육 년부터는 판매가 시작이 될 거라고 테슬라에서 이제 언급을 했고, 그만큼 이제 수요가 늘어날 거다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외 진출하면서 이제 공정화, 공정화 자동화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자동차 산업 같은 분야 같은 경우는 더 늘어날 거다. 왜냐, 말씀드렸다시피 고령화 시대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가 산업의 지-, 이제 삶의 질을 높이고, 그리고 이제 기계, 로봇이 계속 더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신, 주주님께서는 필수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뭐 나온 게 이제 뭐 전경이네요. 뭐 이제 깔끔해 보이고 괜찮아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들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거를 놓치시면 안 된다. 만약에 이게 안 될 것 같으면 주가가 계속 빠졌겠죠. 근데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정치 이슈가 잠잠해지면은, 수그러들면은 이제 트럼프 이제 외교 정치들, 정치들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제 일론 머스크의 이제 기술주들, 기술 관련주들, 이런 테, 섹터들이 움직일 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기술주 말씀드리면은 지금 에이아이랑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일론 머스크에서 일단 이쪽이 그나마 수급이 들어왔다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두 개가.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로봇과 추후에 우주항공까지. 우주항공은 이제 스페이스, 우주항공은 트럼프가 좀 더 국가적인 투자를 또 들어오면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뭐 전쟁 때문에 뭐 재건도 있지만 또 이제 기술적으로 따지면은 드론, 지금 무인 이제 요런 것들이 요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요런 거를 잘 주주님께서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일단은 차트를 한번 넘어가시면은, 자, 레인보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요거를 체크해 드려 볼게요. 일단은 이제 하향선을 보시면은 원래는 이게 일전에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좀 이게 상황상 뭐 이제 바뀌었어요. 삼각수렴 말씀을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따지고 보면은 이때는 원래 정치 이슈가 이제 탄핵이 나왔잖아요. 이때가 탄핵이었고, 근데 이제 이런 거 상관없이 이제 뭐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뭐 현재 왔을 때는 그래도 이제 역 헤드앤숄더가 이제 쭉 올라갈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여질 수가 있는 거고, 일단 말씀을 드리면은, 그리고 매매 동향도 제가 한 번씩은 이제 꼭 체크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이제 오늘 이제 외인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외인들이 외인들이 오늘 수급이 많이 들어왔어요. 뭐 개인이 지금 이제 뭐 빠진 것도 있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저희 이제 국내 시장으로서는 엄청난 게 좋은 상황인 거죠. 말씀을 드리면은. 아, 그러면서 제가 일단은 뭐냐, 뭐 그냥 로봇이랑 관련된 건 아닌데 이제 국내 시장에 관련된 이슈가 나왔어요. 이거 아까 제가 본 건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자, 그래도 참 이제 다행스러운 내용인 거죠. 보시면은 산타는 안 와도 외국 외인이 들어왔다. 이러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국내 시장이 좀 주가에 이제 바람이 좀 더 이제 훈풍이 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고, 오히려 지금 이제 뭐 산타랠리를 크게는 지금 기대하기보다는 이제 외인들이 뭐 지금 전체로 기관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지만 병-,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을 보면은, 하지만 그래도 외인들이 같이 움직여야지 주가들이 좀 더 힘을 받고 우리 주주님들이 올라갈 때 반등을 할 때 좀 더 크게 보실 수가 있다. 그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 외국인들이 와야지 반등을 할 때 좀 더 힘을 받을 수가 있어요. 파워. 왜냐, 뭐 개인과 기관만으로는 서로 주고받고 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요. 크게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외인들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지 주가라는 게 십 퍼센트 올라갔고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 이십 퍼센트 올라갔고 상한가 삼십 퍼센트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뭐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이제 전체로 보면은 지금 외인과 이제 기관이 많이 들고 있어요. 기관이. 그만큼 뭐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빠졌다고 눌림을 받고 있다고 하지만 여기서 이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단지 속도가 제가 말씀드렸죠. 느긋하게 보셔라. 좀 뭐 이거는 급하게 먹을 게 아니라 느긋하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급하게 먹으면, 급하게 먹으면 체합니다. 급하게 먹으면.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같은 경우는 욕심내지 마시고 지금 이 아래에서, 이 아래에서, 아래에서 여기서만 잡으셔라. 조금 올라갔어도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굳이 이 저점을 무조건 노리려고 하지 마세요. 그런, 그런 욕심을 버리셔야 돼요. 그냥 어느 추세 전환되는 구간에서 눌린 구간에서만 잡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 원래 뭐 십사만 원 아래로 잡으셔도 되고, 고점이 물리신 분들은 이 십삼만 오천 원 아래에서, 이 지금 오늘 십사만, 십삼만 사천팔백 원인데 이 십삼만 오, 십삼만 오천 원 아래에서 물타기 하시면서 조금 조금씩 한 번에 다 하지 마시고 주가가 천천히 움직이니까 조금씩 하시면서 올라올 때, 올 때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 주주님들이 만약에 신규로 잡으셨다, 잡으셨다 하시면은 제가 말씀대로 느긋하게 보시면서 쭉 올라올 때까지, 흐름을 탈 때까지, 이거는 이십오 년도 상반기 삼월까지는 최소 보셔야 됩니다. 이월에서 삼월, 이월에서 삼월 올라오더라도 요거 잠깐 먹을 거면은 부분 매도 하셔도 돼요. 근데 굳이 여기서 요거를 먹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여기까지는 보셔야죠. 말씀을 드리는 거 최소 일 차 목표 여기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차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제가 말씀드린 이 목표가를 보시더라도 지금 여기를 끝내는 게 아니, 여기를 제가 여기 라인 그거는데 여기를 보시는 게 아니, 이제 일 차로만 보시는 거고 이 구간은 그냥 거저 가져가는 거다. 그거를 보시면 돼요. 여기는 구-, 거저 가져가는 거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여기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요거는 느긋하게 가져갈 거고, 그렇다고 해서 계속 기다릴 수만 없잖아요. 그렇게 짧게 짧게 조금이나마 이제 뭐 일, 이 주 매주 아니면은 뭐 단타 막 아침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 요렇게 보시면 여기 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제가 아침마다 정보도 넣어드리고 이슈도 보내드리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 번호로 제 번호로 문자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 길잡이 정보 공유방에 승인 요청해드릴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꼭 문자 보내셔야지만 승인 요청해드릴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 주주님들 모두 부자 되세요.